경기도 특별사법경찰이 도내 숯가마 사우나 업소를 단속하고 나섰습니다. 테마 형태의 숯가마 사우나 시설은 도민의 여가생활 가운데 일부분을 차지하게 된 지 오랜데요. 찜질방 이용객들의 가스 중독에 의한 질식이나 화상 등의 위험사고를 사전에 막기 위해 특사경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또한 업소의 대기 배출시설 설치 여부를 단속하고 오염물질 농도를 낮추기 위한 공기 희석 여부를 검토해 숯가마에서 배출되는 유해가스로 인한 대기오염을 막기 위해 힘썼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 특사경의 업무 현황 보고 진행을 맡은 김현인입니다. 광역특별사법경찰이 조직된 지 어느덧 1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죠. 경기도 민생지킴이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특사경의 1년간의 성과를 되짚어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의 출범은 행정 사각지대에 놓인 경기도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큰 공헌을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경기도 광역 특사경이 조직된 이후 특사경의 인원이 2008년 57명에서 118명으로 늘어났는데요. 인력 충원과 일사불란한 광역지휘체계 확립으로 인해서 검찰 송치 실적도 2008년 272건에서 902건으로 증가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지난해에는 김장철을 맞아 고춧가루 등의 양념류 소비가 증가하는 틈을 이용한 원산지 허위 표시 등의 위법 업체를 적발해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또한 경기도 내 대중음식점의 원산지 표기 위반 실태는 물론 위생 상태까지 꼼꼼히 단속해 믿을 수 있는 식문화 정착에 앞장섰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무자격자의 불법 의약품 판매나 유통기한이 지난 의약품을 파는 곳은 없는지 등의 약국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한 단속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환경오염 단속을 위해 도심 공업지역을 중심으로 불법 폐기물 등의 불법 배출을 적발하고 환경시설 설치 위반 업소도 집중 단속했습니다. 수사 역량이 필요한 시군 특사경에서는 위법 행위를 적발하고도 방치하는 사례가 종종 생기곤 했는데요. 시군의 부족한 역량을 보완하고 지원할 수 있는 광역조직 설치의 필요성이 절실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기도 광역특사경이 생기게 된 배경입니다. 특사경 출범 1년의 성과를 살펴보면 단속 수사 결과 적발된 건수가 675건에 달했습니다. 이 중 611건이 형사처벌됐고 53건이 행정처분을 받았으며 수사 전 종결이 9건, 내사 종결이 2건으로 나타났습니다. 특사경이 활동하는 분야 가운데 도민들이 볼 때 가장 효과적인 성과를 보였다고 판단되는 활동 분야는 37%를 기록한 식품위생이었습니다. 원산지 표시와 환경 분야도 각각 20%를 차지해 뒤를 이었고 청소년 보호 분야 12%, 공중위생과 의약 분야가 각각 4%와 3%를 기록했습니다. 기타 분야도 4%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경기도 특사경이 신포청천이라 불리면서 눈부신 성과를 이루고 있는 가운데 국민 생활과 밀접한 분야의 범죄는 갈수록 지능화 또 광역화되고 있습니다. 특사경이 출동한 이곳은 용인에 위치한 급식소인데요. 원산지 적정 표기 여부와 사용한 원료를 단속하기 위해 직접 나섰습니다. 유통기한 확인 역시 특사경이 수행할 역할인데요. 영하 20도를 넘는 냉동창고에 들어가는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급식소의 위생 상태는 도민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인 만큼 꼼꼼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식품 위생에 대한 광역특사경의 위생 시스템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광역특사경의 활동이 있어서 우리 학생들이 학생 식당에서 마음 놓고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특사경이 생기면서 원산지 표시나 대체 이력 시스템이 더욱더 좋아진 것 같고 축산물에 대한 소비자 인식이 많이 좋아진 걸로 판단됩니다.
그동안 도민 생활에 불편과 불안을 주던 행정의 사각지대를 찾아 하나씩 바로잡아 나감으로써 도민의 고품질, 고품격 안전서비스 제공에 힘쓴 경기도 특사경. 기초 법질서 확립을 위한 디딤돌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 경기도 광역특사경은 대검찰청, 법무연수원 등에서 전문 수사 실무 교육을 통해 수사요원으로서의 역량을 키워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심야 시간대 환경불법행위 잠복 검거, 새벽 시간대에 중국산 마늘을 국내산 마늘로 둔갑하는 현장 적발 등 기초법질서 확립에 많은 기여를 하여왔습니다. 또한 각 시군에 가장 필요하고도 적절한 단속 아이템을 개발하여 이른바 특성화 단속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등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수사활동을 전개하여 경기도민이 안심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먹을거리 문화를 정착시키고 지속 가능한 녹색 성장의 토대를 구축해 나갈 경기도 특사경. 소비자가 신뢰할 수 있는 투명한 유통 경로를 확보함은 물론 청결하고 위생적인 공중위생 환경을 조성하고 유사 의약품 유통 근절 및 오남용 방지로 도민의 건강을 지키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더불어 청소년의 활기찬 미래를 선도하는 기본적인 역할을 담당해 나갈 수 있도록 업무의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 경기도 광역특별사법경찰은 80여 명의 전문 공무원으로 구성되어 2009년 7월 13일부터 도민의 생활안전지킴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광역특별사법경찰은 원산지, 환경, 식품, 보건, 의약, 청소년 등 도민 생활과 밀접한 6개 분야의 불법 행위를 감시하고 지도하여 안전하고 살기 좋은 경기도를 만들고자 헌신하고 있습니다.
소고기 원산지 허위 표시, 숯가마 유해가스 배출, 가짜 고춧가루나 가짜 참기름 같은 유해식품, 무자격자 의약품 제조 판매 행위, 청소년 유해 약물이나 음란 광고물 등 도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는 모든 불법 행위를 경기도 특별사법경찰이 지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경기도 광역특별사법경찰은 1200만 경기도민의 안전지킴이로서 신뢰와 사랑을 한몸에 받는 한국 최고의 특별사법경찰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격려와 지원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단속의 손길이 채 미치지 않아서 도민의 생활에 불안과 불편을 초래해오던 영역을 경기도 특사경이 잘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도민의 삶의 질 향상과 건강한 경기도의 건설을 위해서 특사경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갈 계획입니다. 도민들의 믿음과 성원이 이들의 행보에 더욱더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특사경 업무 현황 보고의 김현임이었습니다.